지긋지긋한 스트레스, 일상에서 호흡만 잘해도 스트레스 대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숨 쉬는 일인데 뭘 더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일까요? 말 그대로 호흡을 적절하게 잘하면 됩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안정감을 증진하기 위해 다양한 호흡법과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나쁜 호흡에 대하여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의 컨설팅 주제와 어울리는 추천 영화 달링에 대하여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안정감을 증진하기 위한 몇 가지 호흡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deep breathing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호흡법 중 하나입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을 몇 분 동안 반복하면 몸과 마음이 느긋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belly breathing입니다. 배를 이용해 호흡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신 후 배를 팽팽하게 부풀리면서 사 초 동안 숨을 쉽니다. 그 후 사 초 동안 배를 내려놓으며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이를 몇 분간 반복하면 몸이 느긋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칠팔 breathing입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셨다가 칠 초 동안 숨을 쉬고 팔 초 동안 입으로 숨을 내쉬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몸과 마음이 진정되고 긴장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집중호흡법인 mindfulness breathing입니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조절합니다. 호흡이라는 감각에 집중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를 때마다 그것을 인식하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이렇듯 호흡하는 방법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트레스에 도움이 되는 좋은 호흡도 있지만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나쁜 호흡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쁜 호흡이란 무엇일까요? 숨을 들이킬 때 아랫배의 움직임을 살펴보세요. 아랫배가 안으로 들어가고 가슴이 앞으로 나온다면 부자연스럽게 빠르고 불규칙한 호흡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흔히 불안할 때는 이처럼 얕은 가슴 호흡을 하면서 숨을 불규칙적으로 들이쉬고 내쉬게 됩니다. 이는 답답함을 유발하기도 하고 헐떡임과 같은 숨이 차는 듯 보이기도 하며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신체가 불편하면 스트레스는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호흡이 좋은 호흡일까요? 가장 좋은 호흡은 횡격막 호흡입니다.
흔히 말하는 복부호흡 또는 심호흡으로 가슴이 아닌 복부로 숨을 쉬는 것입니다. 그래서 숨을 들이마실 때는 복부가 위로, 내쉴 때는 아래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러한 호흡은 신체를 이완시키며 분노나 불안과 같은 강렬한 감정이 덮쳐올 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호흡만으로 이러한 감정들을 모두 없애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십의 감정을 낮춰주는 데는 확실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복식의 움직임에 신경 쓰느라 되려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호흡을 할 때 내 몸통 전체의 움직임은 어떤지 구경한다는 마음으로 지켜보셔도 좋습니다. 호흡에 익숙해지면 복부의 움직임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일상에서 나를 긴장하게 만들거나 자극시키는 순간들이 있다면 액션을 취하기 전에 삼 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하여 호흡을 먼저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들숨, 날숨의 숫자를 세며 안정적으로 깊은 호흡을 하다 보면 두근거리는 가슴, 머리 끝까지 차올랐던 분노 등 신체와 감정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호흡법은 일상생활에 적용하기 쉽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안정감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제와 연관성이 있는 추천 영화 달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영국에서 최장기인 삼십육 년 동안 인공호흡기를 했던 환자 로빈 캐번디시의 일생을 다룬 실화 영화이며 이천십칠 년 시월에 영국에서 개봉되었습니다. 영화는 로빈 캐번디시가 다이애나와 사랑에 빠지면서 시작합니다. 둘은 서로를 향한 사랑을 확신하며 결혼식을 올리고 로빈의 직업인 차 중개업을 위하여 케냐에서 생활하며 행복한 신혼생활을
You can't possibly marry him, Diana. You hardly know him. He's practically a stranger.
The thing is, I just know this is it.
이어갑니다. 주변인들과 어울리며 행복하게 함께 살던 그들은 아이까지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한 나날 가운데 로빈은 폴리오라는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전신마비 환자가 되고 맙니다. 다이애나는 의사로부터 로빈의 상태가 호전되지 못하며 그가 평생 공기호흡기를 목에 꽂은 채
Can't move anything from the neck down. Can't even breathe for yourself.
I love you, and I want Jonathan to know you.
병원에서 살다가 요절하게 될 것이라고 듣게 되고 자신의 운명을 깨달은 로빈은 살
You can't have this.
There must be something I can do.
의지를 잃어버립니다.
Get me out of here.
아이가 커가고 재정적인 어려움에 시달리는 다이애나 또한 끊임없이 로빈을 방문함에도 변하지 않는 그의 모습에 지쳐가지만 그가 죽는 것에 대해 강하게 반대합니다.
No one with your husband's disability exists outside a hospital. Darling, call Teddy. I've had an idea.
A wheelchair that does his breathing for him.
결국 그녀는 그가 어떻게 하면 살 의지가 생길지에 대해 그에게 묻는데
Are you sure it's safe?
It's worked so far.
과연 둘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When I first became paralyzed, I wanted to die. My wife told me I had to live, to see our son grow up.
Your life is my life.
Darling, I don't want to just survive. I want to truly live.
My love.
My life.